그들이
그들이 그림판에 돌아가야
어, 맞아, 맞아. 잘했는데 우린 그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아까 처음에 뭐라고 했어? 체면을 유지하기 하기를 위해서는 지가 틀린 걸 뭐하라고 그랬어? 알아야 한다 그랬잖아. 그죠?
네.
그러면 drawing board로 다시 돌아갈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게 해줘야지. 부정하는 게 아니라. 이해되냐?
네.
Drawing board가 처음이란 뜻이야. 처음으로 다시. 왜냐면 지가 잘못했으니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거야. 이해되냐? 그래서 3번의 정답은 2번이 정답입니다. 이렇게 앞쪽에 나오면 되게 어려운 문제 이게. 자, 이제 뒤로 대부분 답이 좀 배치가 되거든. 됐죠? 그 다음에 3번의 정답은, 아, 3번 틀리신 분? 없네. 4번 틀리신 분? 없어? 5번.
저요.
오케이, 5번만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5번 보면 이게 지금 새로운 신유형이긴 한데 요즘엔 이런 문제 잘 안 나옵니다. The stick과 상응하는 거 고르는 거야. 그죠? 스틱이 어딨어?
중간에 C 위에.
어, 그럼 쭉 읽어야겠네, 처음부터. 오케이? 자, 합니다. 소연이 해서.
오크 브루크.
어, 일리노이에 기반을 둔
오크브루크 레스토랑 체인점은
민 이 브루크는
은 마케팅
들을 closely 밑줄.
테스트를
이거 모르면 큰일 난다. 무슨 뜻? closely.
가깝게.
아니니까 내가 물어보는 거 아니니?
근접하게.
면밀하게라는 뜻입니다. 면밀하게 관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레스토랑 체인이 뭐 한 거야?
마케팅 테스트를
테스트를 아주 면밀하게 관찰하는 거야. 알았죠? 자, 그다음 시우 씨, 아, 누가 할 차례? 야, 희건이 해봐.
그 상점.
상점은 게스트한테 사용하게 시켰죠?
기미가 보여.
Let하고 use하고 엉덩이 표시 됐죠? 시켰죠? Tiny 아주 작고 회색의 플라스틱 스틱 막대기를 to pay for meals 음식값을 내는데 instead of cash 뭐 대신?
돈.
돈 대신에 스틱을 내게 했어. 되냐? 나은이 그다음.
<clears throat> 이것은 새로운 아이디어, 이 새로운 아이디어는 전혀 새롭지가
전혀 새롭지가 않습니다. 자, 그다음 in fact.
사실은 맥도날드에서 26개의 지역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다.
하고 있는 맥도날드는 생각했습니다.
맥도날드는 이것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
자, 나은이 그다음.
2,000명 이상의 사람들은 그 프로그램에 승인을 참여해.
참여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거기에는
그들이 단순히 그 전기 센서 앞에 스틱을
흔드는 거야. 돈 내려고. 그러니까 스틱 흔들면 돈이 내지는 거야. 띡 하면 띡 소리 나면서. 지금 우리나라 핸드폰으로 딱 하는 것처럼. 그 다음 서연이. 그럼 잠깐만, 여기 스틱이 먼저 나왔죠.
그들은
돈 지불하는 거죠.
네.
A의 스틱은 맞아 틀려?
틀려요.
아니에요.
틀리죠? B의 cash는 스틱이 아니네.
틀려요.
그럼 A, B는 1, 2번 죽이는 거네. 그 다음
그들은 좀, 작은 금액 또는
잔돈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죠? 그럼 C 맞아 틀려? 틀리네. 그죠? 자, 그 다음 아저씨.
저, 그
같은 기술이
같은 기술이 많은
점점 더 많이 사용됩니다. To let, let 또 나오네. 야, 진짜 사역동사 좀 외우자. 알았죠? Let driver가 go through toll gate를 통과하는 건데 요즘 톨게이트 지나갈 때 현금 내는 사람 있어 없어?
없어요.
전부 다 뭐 하니?
공짜로 받아요.
카드.
뭘 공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에?
하이패스 하자, 하이패스.
네.
어, 설마 하이패스 안 해봤어?
해봤어요.
그래.
아빠가.
아, 그래, 그래. 자, device called Easy Pass라고 불리는 이 Easy Pass라고 불리는 이 기계 있잖아.
네.
얘가 more than 600만 user들에서 이용자들을 모은 거야. 그럼 Easy Pass는 스틱하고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아요.
하이패스 똑같은 거잖아. 그럼 4번이네. 존나 쉽네, 이거. 이 형식이야.
Cash로 했는데.
Cash가 스틱은 아니잖아. Cash 대신에 스틱을 쓴 거니까. 오케이. 됐죠? 오늘은 숙제 없습니다.
와.
숙제 없고요.
Oh yeah.
대신 하나 다 외워와.
네.
그날 첫 단추부터 잘못 끼면 안 된다. 알았죠?
일요일부터 내신이에요.
내신이야.
Oh yeah.
그 대신 근데 일요일부터 내신이 내신인데 다음 주 원래 내가 다음 주 수요일하고 목요일이 수업이 없어서 일요일부터 하는 거야.
우리 이미 외우고 있어서 괜찮아요. 네.
알았죠?
아, 어, 아,
아이고, 왜 이렇게 덥냐? 죽어야겠다.
아.